이천이십 년부터 고령화 인구에 편입되기 시작한 칠백육십오만여 명의 베이비부머 세대는 자식이 노인을 부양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던 시대에 젊은 시절을 보냈던 세대죠. 한국전쟁 이후 궁핍한 시대를 이겨내고 자식 농사를 짓기에 바빴지만 이제 황혼의 나이에 자식들의 부양을 바라지 못하는 노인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이천십팔 년 발표한 노인 실태조사를 보면 육십오 세 노인의 이십일 점 일 퍼센트가 우울 증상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 점 칠 퍼센트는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고 답했고 이들 가운데 십삼 점 이 퍼센트는 자살을 시도한 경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노인들이 자살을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살을 생각해 본 적 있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가운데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바로 생활비 문제를 꼽았고 본인의 건강 문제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부부, 자녀, 친구와의 갈등과 단절이 십팔 점 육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중앙자살예방센터는 홀로 된 노인들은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여겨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보건복지부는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를 통해 독거노인 사회관계 활성화 지원을 돕고 있는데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 보장을 위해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정책인데요. 방문 또는 전화를 통한 안전 지원, 사회관계 향상을 위한 사회참여 서비스, 가사와 외출 동행을 지원하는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신체, 정신 건강을 위한 생활 교육, 노인에게 다양한 도움을 연결해주는 연계 서비스, 개인 맞춤형 사례관리, 집단활동, 우울증 진단 및 투약 지원을 해주는 특화 서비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의 대상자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기초연금 수급자로 사회관계 단절이나 신체적 기능 저하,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어 도움이 필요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혼자 사는 어르신들입니다. 사회복지관, 노인복지관 등의 사업 수행기관을 방문하거나 전화, 우편 등으로도 서비스 신청이 가능하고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의 경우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안내되고 있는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로 전화하면 자세한 내용 알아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